하나님, 우리는 보이는 세상에 살면서 보이지 않는 나라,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 이 세상과 싸워 말씀으로 싸워 하나님 끝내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이 땅의 삶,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자라가는 우리들 모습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호세아 말씀을 통하여 나의 모습을 되돌아보게 하시고 말씀 붙들고 이 하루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십육 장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십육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열왕기하 십육 장 전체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십니다. 르말랴의 아들 베가 제십칠 년에 유다의 왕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니, 아하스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이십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산당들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이때 아람의 왕 르신과 이스라엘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아하스를 에워쌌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당시에 아람의 왕 르신이 엘랏을 회복하여 아람에 돌리고 유다 사람을 엘랏에서 쫓아내었고 아람 사람이 엘랏에 이르러 거기에 거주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내어다가 앗수르 왕에게 예물로 보냈더니 앗수르 왕이 그 청을 듣고 곧 올라와서 다메섹을 쳐서 점령하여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기르로 옮기고 또 르신을 죽였더라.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을 만나러 다메섹에 갔다가 거기 있는 제단을 보고 아하스 왕이 그 제단의 모든 구조와 제도의 양식을 그려 제사장 우리야에게 보냈더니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돌아오기 전에 제사장 우리야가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보낸 대로 모두 행하여 제사장 우리야가 제단을 만든지라. 왕이 다메섹에서 돌아와 제단을 보고 제단 앞에 나아가 그 위에 제사를 드리되 자기의 번제물과 소제물을 불사르고 또 전제물을 붓고 수은제 짐승의 피를 제단에 뿌리고 또 여호와 앞 곧 성전 앞에 있던 놋 제단을 새 제단과 여호와의 성전 사이에서 옮겨다가 그 제단 북쪽에 그것을 두니라. 아하스 왕이 제사장 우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침 번제물과 저녁 소제물과 왕의 번제물과 그 소제물과 모든 국민의 번제물과 그 소제물과 전제물을 다 이 큰 제단 위에 불사르고 또 번제물의 피와 다른 제물의 피를 다 그 위에 뿌리라. 오직 놋제단은 내가 주께 여줄 쓰게 하라 하매 제사장 우리야가 아하스 왕의 모든 명령대로 행하였더라. 아하스 왕이 물두멍 받침의 옆판을 떼내고 물두멍을 그 자리에서 옮기고 또 놋바다를 놋소 위에 내려다가 돌판 위에 그것을 두며 또 안식일에 쓰기 위하여 성전에 건축한 낭실과 왕이 밖에서 들어가는 낭실을 앗수르 왕을 두려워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옮겨 세웠더라. 아하스가 행한 그 남은 사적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다윗성에 그 열조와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히스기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저는 보이는 나라, 보이지 않는 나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제 어제, 어제는 이제 북이스라엘에 대해서 쭉 나왔죠. 북이스라엘에서. 그래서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친아수르 정책을 쓰다가 친아람 정책을 쓰다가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는 상황 가운데 있어요. 그래서 어제 말씀드린 그 베가 이십오 장에 이십오 절에 그 베가는 친 아람 정책으로 다시 갑니다. 친아람 정책으로. 그랬을 때 오늘 이제 이야기는 다시 또 유다로 와요. 이 열왕기가 왜 복잡하냐면 사무엘 상하 같으면 쭉 사울과 다윗의 이야기가 쭉 연결이 돼서 유다 이야기로 쭉 연결이 되는데, 이게 열왕기는 북이스라엘로 갔다 남왕으로 갔다 그러면서 그냥 차라리 북이스라엘 누가 아니라 여, 남유다 누구 왕일 때 북이스라엘 누가 왕일 이 계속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요 연대표를 꼭 성경책에 끼워 넣어 보시고 요걸 갖다 이렇게 따라서 읽으면 훨씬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다시 유다로 넘어가는 거예요. 유다의 누구 왕이냐? 오늘은 오늘은 이 일 절에 보니까 요담의 아들 그랬죠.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니 그랬어요. 우리 지난번에 웃시야 분향단에 제사하려고 했던 웃시야 문둥병이 들어서 결국 그 아들 요담이 그, 그는 왕궁에 숨고 요담을 대신하여 왕을 세웠다가 이제 요담이 죽고 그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는 거예요.
예.
그 다음이 이제 히스기야 왕이죠.
예.
그런데 보통 우리 읽다 보면 유다 왕의 소개할 때 어머니의 이름을 소개해요.
네.
근데 아하스는 어머니의 이름이 나와 있지 않아요. 빼, 빼먹었을까? 아니고요. 성경은 제가 의도적인 책이라 그랬어요. 네. 그 어머니의 이름이 나와 있지 않은 자체가 조금 어두운 복선을 깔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보통 왕들은 다윗과 같았다, 아니면 다윗과 같지 않았다. 그리고 보통은 정직히 행했다, 유다 왕이. 근데 이 왕은 어떻다? 정직히 행하지 않았다. 근데 삼 절에 이상한 말이 나와요. 삼 절 거기다 밑줄 치셔야 돼요. 삼 절 시작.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길로 행하며
지금 이, 이 아하스는 어디 왕이에요? 유다 왕이잖아요.
유다
근데 이스라엘 왕은 어떤 길이죠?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는 아주 악한 왕이잖아. 이스라엘은 선한 왕이 하나도 없는 그 악한 왕의 길로 지금 유다의 왕이 이스라엘 왕의 길로 갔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조금 있으면 어떻게 해요? 이제 마지막 호세아로 망해요.
망해. 예.
그런데 죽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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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 왕의 길로 갔다는 거예요. 그것으로 봐서 지금 아하스는 어떤 왕일 거다 짐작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했어요?
아들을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뭐라고요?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주여.
주여, 이거는 백성 사이에도 있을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 사이에서. 그런데 그 이방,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여기서 지금 왜 그렇게 했는지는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런데 그만큼 그는 아하스는 이 차라리 이스라엘 왕의 계보에 들 정도로 악한 왕이었다. 지금 유다 계보 중에서 가장 악한 왕을 아하스로 봅니다. 이스라엘 계보 중에서는 가장 악한 왕이 누구였죠? 아합이었어요. 그죠? 여기서는 아, 좀 비슷하네요. 아합, 아하스. 네. 그 정도로 악한 일을 하며 산당과 작은 산과 푸른 나무에서 제사 드리면서 분향했어요. 이렇게 악했다. 이 절부터 사 절까지는 악했다. 근데 여기서 이상한 말이 나옵니다. 오 절. 그때 이제 어떤, 어떤 일이 있느냐. 우리 어제 말씀에 베가가, 그죠? 어제 베가, 베가가 몇 절이냐면은 그 십오 장 이십오 절 말씀이에요. 네, 십오 장 이십오 절 같이 읽어보시죠. 그 장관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반역하여 사마리아 왕궁 호위소에서 왕과 아르곱과 아리엘을 죽이되 길르앗 사람들과 죽이고 죽, 더불어 죽이고 왕이 되었다 그랬죠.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왕이 되면서 그 전에 있던 므나헴과 브가히야는 친아수르 정책을 폈어요. 그것 때문에 사실은 브가히야가 죽은 거예요. 그 길르앗 사람들도 여기에 있는 베가도 친아람을 정책을 쓰기 위해서 죽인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 친아람 정책으로 가게 됐기 때문에 그 아람 왕 르신과 이제 왕이 된 이스라엘 왕 르말랴의 아들 누가요? 베가가 아람학에 붙어서 어떻게 했느냐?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고 아하스를 애워쌌는데 뭐라고요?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그랬어요. 이게 병력으로 보면 이기고도 남아야 돼요. 아람과 이스라엘이 지금 연합군이 쳐들어오는 거잖아요. 왜 능히 이기지 못했을까? 지금 이 아하스 왕이 있던 때에 선지자가 바로 이사야예요. 그 답은 이사야 칠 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사야 칠 장. 이사야는 언제 선지자냐면 웃시야 왕이 죽던 때에 그랬잖아요. 네, 이제 그때부터 이제 요담, 웃시야가 죽던 때로부터 요담, 이제 아하스 쭉 뒤를 이어서 선지자인데 칠 장 말씀이에요. 거기 자세하게 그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칠 장, 칠 장 일 절부터 우리 한번 보실게요. 네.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웃시야의 손자요 요담의 아들인 유다의 아하스 왕 때에, 맞죠? 아람의 르신 왕과 르말랴의 아들 이스라엘의 베가 왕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똑같은 말이죠. 이제는 이, 이 문구가 눈에 들어오시죠? 네, 그래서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므로 어떻게 됐다고요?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어떻게 흔들렸어요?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이 흔들렸더라. 왜요? 자기들로서는 도저히 지금 이스라엘과 싸워도 티격태격 하는데 거기에 누가 붙었어요? 아람이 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곧 망하겠구나 하고 그들의 마음이 바람같이, 숲의 바람같이 흔들렸는데 그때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이르십니다. 삼 절 너는 내 아들, 너와 내 아들은 이제 가서 아하스를 만나라. 그리고 가서 무엇이라고 말하냐? 사 절 이렇게 말해라. 시작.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뭐라고 하래요? 이 아하스한테 조용해. 너는 흔들리지 말고 불안하지 말고 요동하지 말고 어떻게? 조용해라. 삼가하며 조용해라. 지금 르신과 아람과 르말랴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뭐다? 연기 나는 두 부지깽이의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라. 연기 나는 두 부지깽이의 그루터기. 그러니까 다 타고 지금 다 타고, 그죠? 남아서 불은 나고 있어요. 연기도 있어요. 근데 이미 어떻게 써요? 그루터기가 다 탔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볼 때는 불이 있는 것 같으나 뭐야? 다 타서 이제 곧 꺼질 불이라. 이것은 뭘 암시해요? 앗수르에 의해서 이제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것을 하나님은 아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지금 아람과 이게 르말랴의 아들이 악한 꾀로 너를 대적하지만 하지만 칠 절 말씀 시작. 주 여호와의 말씀이 그 일은 서지 못하며 이루어지지 못하리라. 아멘. 아멘. 그러면서 뭐라고 팔 절에 육십오 년 내에 에브라임이 패망하여. 에브라임은 여기서 뭘 말하냐면 북이스라엘을 이야기해요. 북이스라엘의 대표 대표 족속이 에브라임 족속이잖아요. 그러니까 육십오 년 내에 에브라임은 망할 것이며 다시 나라를 세우지 못할 것이라 하면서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말씀하셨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때에 당연히 이 싸움은 누가 봐도 아람과 북이스라엘 연합군이 이겨야 되는 싸움인데 그 사람들이 이기지 못하는 거예요. 왜요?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너는 어떻게 그냥 조용히 나를 믿기만 하면 돼. 잠잠하기만 하면 돼 하셨어요. 그래서 그 싸움에 이기지 못하고 있는데 이때 앗수르가 어떻게 해요? 이걸 못 믿고 칠 절, 오늘 본문 십육 장 칠 절 읽어보시죠. 아수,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요. 어제 보시죠. 디글랏 빌레셀 찾아보셨죠? 네. 그 왕을 다른 말로는 앗수르 왕, 네, 앗수르 왕 불이라고도 이야기했어요. 그죠? 네. 그 사람한테 사자를 보내요. 이렇게 이야기하셨는데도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셨는데도 못 칠 거야. 너는 잠잠 있으면 못 칠 거야. 얘기하셨는데도 그거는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눈에 보이는 거는 뭐만 보여요? 저 많이 찾아온 저 아람과 이스라엘 군대. 그리고 아, 이 사람 이기려면 어떡하지? 얘보다 더 세네. 누구? 앗수르. 지금 앗수르가 이제 신흥 강국으로 막 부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아람이 이스라엘과 동맹을 맺는데도 이유가 있어요. 자기 혼자로는 지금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와 대적할 수 없으니까 지금 약한 사람끼리 힘을 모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보이지 않는 나라는 눈에 보이지 않으니 눈에 보이는 앗수르 왕한테 사자를 보내면서 뭐라고 말해요? 뭐라고? 칠 절. 칠 절 시작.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주여. 그냥 그럴 수 있어요. 그죠? 도와주세요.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뭐라 그래요? 하나님의 아들 다윗의 계보를 이어받은 유일신을 섬기는 이스라엘 왕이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아람 사람과 이스라엘 사람이 나를 치니까 올라와서 뭐라고요? 나를 구원하소서. 이거 누구한테 해야 되는 말이에요? 여호와 하나님께 구원하소서 해야 되는 말을 지금 이 아람 왕에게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뭘 보냈느냐? 성전과 왕궁 곳곳에 있는 은금을 보내죠. 그랬을 때 앗수르 왕이 그 청을 듣고 올라와서 다메섹을 칩니다. 다메섹은 어디의 수도냐면 바로 이 아람의 수도예요. 다메섹, 다마스쿠스. 네, 다메섹 하면 생각나는 거 있죠? 뭐 있으세요?
사, 사도 바울.
사울, 사도 바울이 다메섹.
예, 예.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여기서부터 이 끝까지, 그때 이 예루살렘이 지금 여기잖아요. 이 지도 예루살렘이 여긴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도망가니까 그 사람들 잡으려고 여기까지 이 다메섹, 다메섹 너머까지 도망가니까 그 사람들 잡으려고 거기까지 가다가 만나.
네, 네, 네.
이 다메섹이 아람의 수도예요. 그런데 앗수르가 지금 다메섹을 점령하고 거기에서 있는 거예요. 머물고 있는 거예요. 완전 이제 진압한 거죠. 그랬을 때 기가 막힌 일이 십 절에 일어납니다. 그때 이제 아하스 왕이 이제 앗수르 왕이 다메섹에 있다고 하니까 만나려고 가요. 근데 거기 갔다가 뭘 보죠? 십 절에 거기에 있는 제단을 봐요. 그리고 그 제단의 모든 구조와 제도의 양식을 그려서 오기도 전에 누구한테 보내죠? 제사장 우리아에게 보내면서 요대로 만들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전 우리 보시면 성전의 그 번제단 제단은 크지 않아요. 근데 거기서 다 제사를 드렸어요. 그래서 솔로몬이 일천 번제를 드릴 때에, 일천 번제 드릴 때에 그 제단이 좁으니까 그 산에 가서 큰 제단 위에다가 드리는데 그것도 너무 많으니까 일천 번제를 드려야 그 제물을 소화할 수 있는 거예요. 성전을 지었을 때도 그 번제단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런데 와서 보니까 다메섹에 와서 이방 신의 그 신전을 보니까 이 놋제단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크기가. 헉! 우리도 저렇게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자기는 다메섹에 있으면서 그걸 우리한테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아가 진짜 그대로 만들었어요. 왕이 와서 보니까 제단이 엄청나게 큰 거죠. 그러면 그 제단 앞에 나아가 제사를 드리고 소제를 드리고 그러려면 어떻게 해요? 성전 앞에 워낙 제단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 십사 절 읽어보시죠. 시작. 십사 절, 십사 절 시작. 또 여호와의 앞 곧 성전 앞에 있는 놋제단을 새 제단과 여호와의 성전 사이에서 옮겨다가 그 제단 북쪽에 그것을 두니라. 여러분, 성막과 성전은 누가 명하신 거죠? 하나님이 친히 명하시고 그 규격과 양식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요대로 따르라. 즉 하나님을 섬기던 방식에서 너무 초라해 보이고 너무 이거 아닌 것 같아. 근데 가서 보니까 더 좋은 게 있어. 그것을 갖다가 여기다 놓으려니까 이거 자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빼서 그냥 북쪽에 구석진 데다가 옮겨놓고 그 이방 신을 섬기던 그 제단을 갖다 그 자리에 갖다 놓는 거예요. 그것뿐만 아니라 보면 왕의 번제물을 드리는 그 소제물과 번제물을 드리는 그 제단 위에, 놋 제단 위에 그, 그것을 불사르고 그 다음에 뭘 했냐면 물두멍이 있어요. 십칠 절에. 십오 절, 십육 절은 거기에 대한 설명이고요. 물두멍은 보니까 아주 큰 원으로 이렇게 뭐랄까 둥근 반원, 반구 만들어가지고 그 밑에를 뭐가 하고 있냐면 양식에 소 열두 마리가 받치고 있는 거예요. 동서남북으로. 거기 엄청난 놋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것도 어떻게 하냐면 그 소를 다 내려다가 그걸 돌판 위에 두고 물두멍도 옮기는 거예요. 그리고 또 십팔 절에 뭐라고 했느냐 읽어보시죠. 또 안식일에 쓰기 위하여 성전에 건축한 낭실과 왕이 밖에서 들어가는 낭실을 여호와의 성전에 옮겼는데 왜 옮겼냐 이유가 나오죠. 왜 옮겼냐? 앗수르 왕을 두려워하여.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할 왕이 이스라엘 백성의 삶대로 따르고 이방 제단의 모양을 갖다가 하나님이 명하신 걸 다 치워버리고 뜯어 고치고 마지막에 누구를 두려워하여? 앗수르 왕을 두려워하여 이제 성전에 그 들어가는 문까지도 다 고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아하스의 삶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하스는 그럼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첫째는, 첫째, 그가 어머니의 이름이 나와 있지 않다는 것은 신앙의 계보를 이어받지 못했다. 두 번째, 이제 이 유다의 국력은 점점 약해지고 있어요. 그랬기 때문에 그보다 힘이 센, 그는 힘을 원했는데 자기보다 힘센 사람이 누구냐? 아람도 아니고 앗수르라는 것을 깨달은 후에 그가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하여 어떻게 하면 된다? 어떻게 하면 싸우라 그랬어요?
아니, 잠잠히.
잠잠히 있으면 돼. 그런데 그것을 하지 못하고 그 불안함으로 앗수르에게 달려가 요청하는 거죠. 도움을. 그랬을 뿐만 아니라 그가 앗수르가 도와주는 대가로 성전에 있는 모든, 성전은 뭐예요? 여러분, 왕궁 곳간에 내 은금, 내 재산을 갖다가 바쳤다면 그래도 몰라요. 가장 먼저 어디를 가요? 성전 곳간은 뭐예요? 헌금이잖아요. 하나님께 드린 거잖아요. 하나님께 드린 예물을 앗수르 왕에게 갖다 바치면서 뭐라 그래요? 나는 당신의 신하요, 당신의 아들이요. 그리고 그를 두려워하여 성전의 양식까지 바꿀 정도로 패망의 길을 걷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 아하스, 아하스만의 이야기일까요? 우리 이야기도 될 수 있어요. 우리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지 않으면 말씀은 보이지 않잖아. 하나님은 보이지 않잖아. 하나님의 나라는 보이지 않잖아. 그런데 그보다 더 센 아람 같은 나라, 앗수르 같은 나라가 내 주변에서 나를 에워싸고 있어요. 그리고 그거는 당장이라도 삼킬 듯이 힘이 있어 보여요. 그 제단은 힘이 있어 보여요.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 일은 서지 못하며 이루어지지 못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무엇을 의지합니까? 누구를 붙듭니까? 하나님의 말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붙들고 가는 저와 여러분 되십시다. 보이지 않는 그 나라를 위하여 오늘 저는 말씀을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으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이 말씀 붙들고 오늘 하루 승리하십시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헛되이 죽지 않으셨습니다. 그의 생명을 주심으로 우리가 생명을 얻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아하스 왕의 삶을 살펴보며 나는 오늘도 눈에 보이는 앗수르를 따를 것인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 그 말씀을 따를 것인가, 오늘 하루도 잘 선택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유다는 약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아하스는 겁을 먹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시고 이사야를 보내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잠잠하라.
이 싸움은 이기지 못한다. 그럼에도 아하스는 보이는 하나님이 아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아닌 보이는 앗수르를 의지하며 그에게 나는 당신의 신복이요 당신의 아들이니 나를 구원하소서. 하나님께 해야 할 고백을 보이는 사람에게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이방의 그 놋제단이 좋아 보이니 성전의 양식을 뜯어고치고 자기 마음대로 행하다가 결국 죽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 안에 서서 하나님, 내가 세상의 방식을 따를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것인가 지혜롭게 선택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